민주야, 결혼 한 번 하기 너무너무 힘들다. 너는 진짜로 결혼하지 말고 앞으로도 계속 혼자서 살아. 그게 편한 거야.
왜 또 그래? 남자친구랑 싸우기라도 했어? 얼마 전에 보니까 좋아서 난리더만.
그게 아니야. 남자친구네 엄마, 그러니까 곧 시어머니겠지? 나를 가만히 못 놔둬서 안달이야.
왜? 벌써부터 시집살이 시키는 거야? 언니들한테 들어보니 시어머니가 기가 세면 결혼 생활 너무 힘들대.
그게 아니야. 나는 주말에는 좀 집에서 편하게 쉬고 싶은데 자꾸만 뭐 사주겠다고 백화점 가자고 해서 오늘 하루 종일 끌려다니느라 피곤해 죽을 것 같아.
아, 백화점. 겨우 그런 일이었어?
그런 일이라니, 얘 좀 봐. 억지로 나오라 그래서 끌고 다니고 나는 이런 명품 가방 필요 없다고 하는데도 굳이나 계속 사주시잖아. 아직 결혼 안 해본 너는 잘 모르겠지만 예비 시댁에서 이렇게 해주는 것도 은근히 부담스러워.
그러게. 너네 남자친구네 집안이 잘 산다고 하더니 진짜 돈이 많은가 보다. 저번에도 백화점 가서 뭐 사주지 않았어?
그러니까 저번에도 원피스 선물 받아서 내가 너 만날 때 입고 갔었잖아. 우리 집은 돈도 없어서 받은 만큼 돌려주지도 못하는데 진짜 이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
뭐 좋아서 해주시는 거니까 기분 좋게 일단 받고 결혼하고 나면 나중에 시댁에 잘하면 되는 거지.
너는 아직 결혼 준비를 안 해봐서 너무 쉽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 아무튼 나는 바쁜 일이 있어서 이만. 나중에 또 이야기해.
그래, 결혼 준비 잘하고. 저는 올해로 스물여덟 살 동갑내기 남자친구와 삼 년을 만났지만 결혼 준비는 아직이에요. 각자 집안 사정도 뻔하고 저희가 모아둔 돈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결혼 준비도 덜 됐고 앞으로 최소 이 년 정도는 돈을 더 모아놓고 결혼할 생각이거든요. 이 친구는 제 십 년지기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냈었는데 집안 형편이 저희 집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비슷한 처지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런지 더 빠르게 친해졌었죠. 저희 둘 다 성적도 비슷해서 같은 대학을 졸업한 후에 고만고만한 직장 생활 중이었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와 삼 년 전부터 연애를 하고 있는 동안에 이 친구는 남자를 안 만나더라고요. 자기는 돈도 없고 집안에서 결혼 자금으로 해줄 돈도 없다면서 이번 생은 결혼 포기했고 앞으로도 계속 혼자 살겠다고 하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부터 갑자기 어떤 남자를 만나기 시작하더니 진지하게 사귀기 시작한 지 겨우 반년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혹시 속도 위반이냐고 물어봤더니 그런 건 아니라네요. 남자친구가 여덟 살 많은 사람이고 대기업을 다니는 사람이라는데 남자 쪽에서 자기를 너무 마음에 들어한다면서 하루라도 빨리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고 서두르고 있다 하더군요.
제 친구가 노는데 돈을 다 쓰느라 지금까지 모아둔 돈이 오백만 원도 없다는 건 옆에서 지켜본 제가 더 잘 알고 있어요. 아무리 남자 쪽에서 결혼을 서두르고 있다지만 돈 한 푼 없이 어떻게 결혼할 생각이냐고 물었더니 집도 혼수도 결혼식 비용 모든 것들을 남자 쪽에서 다 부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쪽 부모님들이 사업을 몇 개 하시는 큰 부자라면서 자기는 정말 몸만 가면 된다면서 자랑을 엄청나게 했어요. 게다가 결혼 준비가 진행되면서 매번 백화점에서 선물 받았다며 각종 명품 가방들이나 액세서리들을 사진 찍어서 제게 보내더라고요. 세상에 백마탄 왕자님이 진짜 있나 싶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하루아침에 인생이 뒤바뀌어 버린 친구가 조금 부럽기도 했습니다.
민주야, 너는 결혼하기 전에 무조건 신혼집을 결정해놓고 시작해야 돼. 내가 정말 신혼집 때문에 골치가 아파 죽겠어.
아니, 이번엔 또 왜 그쪽 집에서 집이며 혼수며 다 해주기로 하셨잖아. 너는 그냥 몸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아무데나 깔끔한 집이면 상관없는데 굳이 내년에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를 사주시겠다고 난리셔.
신축 아파트? 우리 집 옆 동네에 새로 짓고 있는 거? 그거 평수가 엄청 크던데.
내가 그러니까 답답한 거야. 옛날 분들이라서 융통성이 없어. 당분간 결혼하면 남편이랑 둘이 살 텐데 우리가 사십오 평이 왜 필요하니? 그냥 삼십 평대라도 좋으니까 나는 바로 입주할 수 있는 곳으로 가고 싶은데 일 년 남았으니 다른 곳에 전세 살기도 어렵고 일단 입주 전까지는 아버님 건물에서 살고 있으라잖아.
그래도 일 년만 참으면 되겠네. 아버님 건물인데 괜찮겠지. 그쪽이 돈 많은 집이긴 한가 보다.
몰라. 돈이 아무리 많아봤자야. 그냥 아파트 사주시면 되는데 꼭 거기 들어가라고 하니까 미치겠어. 결혼까지 했는데 투룸 건물에서 어떻게 사니? 창피해서 집들이도 못할 것 같아.
그냥 집들이는 하지 그래? 나도 그렇고 다른 애들도 너네 집들이 하는 거 기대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냥 내년에 신축 아파트로 들어가면 그때 집들이 할게. 여기는 도저히 창피해서 너희들 불러다 뭘 못할 것 같아.
그래, 너 좋을 대로 하는 거지 뭐. 그렇게 제 친구는 얼마 후 결혼식을 올렸고 저희 지역에서 가장 화려한 결혼식장에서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받았어요. 역시 돈이 많은 사람이라서 비싼 곳에서 하는구나 싶었고 예식장에서 나오는 밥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나중에 나도 남자친구랑 결혼할 때 이런 곳에서 하면 좋겠다 생각할 정도였죠. 그런데 제 친구 중 하나가 결혼식 날 친구의 남편을 보면서 자꾸 어딘가 낯이 익다는 말을 계속 하더라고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흔한 얼굴이라 기억이 안 난다면서 생각을 계속했지만 결국 떠올리지는 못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왔고 며칠 후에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
야야, 나 생각났어. 영심이 남편 어디서 봤나 했더니 우리 남편이 결혼식 사진 보더니 바로 알아보더라고.
너네 남편이랑 아는 사이야? 나이도 엄청 많던데.
아는 사이라고 하긴 뭐하고. 옛날 우리 남편 다니는 회사에서 계약직으로 잠깐 일하던 직원이었어. 나 재작년에 결혼하고 처음 집들이 할 때 그때 우리 집까지 왔었다니까?
아, 그래? 영심이 말로는 돈도 많고 대기업 다닌다고 하던데.
대기업은 무슨, 남편 말로는 그 나이 먹고 제대로 된 경력도 없어서 계약직으로 시작한 건데 그나마 일도 엄청 못해서 계약 기간도 다 못 채우고 사 개월 만에 잘렸다더라고. 맨날 돈도 없어서 지질이 궁상 떨고 점심시간에도 얻어먹기만 했대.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 집들이 왔을 때도 그 사람만 빈손으로 왔어. 밥도 제일 많이 먹어놓고 생각해보니 열받네.
그럼 너네 남편 회사에서 잘리고 나서 대기업으로 취직을 한 건가? 그래도 남자 쪽 집안에는 부모님들이 돈이 많다고 하던데? 아파트도 사준다고 하고 지금 걔네 신혼집도 십오만의 건물에서 살고 있다고 하던데?
야, 그거 다 영심이가 혼자 뻥치는 거야. 우리 남편이 영심이네 남편이랑 친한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그쪽 집안에 돈도 없대. 남자는 지금 오토바이로 배달일하고 있고 집은 윗동네에 있는 반지하라던데? 아파트는 모르긴 몰라도 거기 계약금 넣을 돈도 없을 거다.
그럼 영심이가 우리한테 거짓말을 왜 한 거지? 그냥 사실대로 이야기하면 그만인데.
나야 모르지. 걔 성격에 누구한테 지는 거 싫어하는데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랑 결혼했다고 하면 영심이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하겠지.
시댁에서 명품 선물 받았다고 하고 예식장도 제일 좋은 곳에서 했잖아? 집안에는 진짜 돈이 많은 거 아닐까?
얘는 진짜 순진하기는 그거 전부 남편 카드로 긁었겠지. 우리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무리했을 거야.
진짜 웃긴다. 결혼식 끝나면 안 보고 살 것도 아니면서 그런 거짓말을 대체 왜 했을까?
몰라. 아무튼 내가 들은 건 여기까진데 영심이 앞에서는 그냥 계속 모른 척하고 있을까? 어차피 내년에 아파트 입주할 때 되면 그때 가서 또 이상한 핑계 대면서 못 가게 됐다고 거짓말을 하겠지.
나는 그냥 앞으로도 모르는 척 할래. 진짜 이해가 안 간다.
그래, 우리 다들 모르는 척하자. 영심이가 자기 입으로 직접 이야기할 때까지는 끝까지 모르는 척해.
그게 낫겠지? 제 친구는 아직도 종종 제게 연락해서 자기 남편 자랑, 시댁 자랑을 하고 있어요. 이번엔 뭘 사줬다느니 주말엔 어디 좋은 곳에 가서 놀다가 왔다는 소리를 하면서요. 그때마다 정말 비싼 곳에 가서 사진을 찍어 제게 보내주더라고요. 굳이 무리해서 저럴 이유가 있나 싶긴 한데 자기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 앞으로 어디까지 거짓말을 계속하는지 지켜보려고요. 멀리 갈 것도 없이 내년 여름에 아파트 입주할 때가 되면 그때 가서 또 뭐라고 거짓말을 할지 기대가 되네요.
요즘은 거짓말 스케일도 점점 커져서 남편이 차 사준다며 외제차 매장에서 사진도 찍어서 보내던데 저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